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용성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큰 크신 여자 이쁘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후 날 받아주소서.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 430년 동안 종살이를 하면서 지냈습니다. 존재감도 없고 미래도 없고 소망도 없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서 그들을 이렇게 불러주셨습니다. 나의 백성, My people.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내 백성이라고 하는 순간 모든 것이 새로워집니다. 무슨 뜻이냐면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정말 들풀도 아끼시고요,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않으시는 근사하신 분이시거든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젠 그런 존재감 있는 백성들이 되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지금 예배드리시는 우리 귀한 식구들을 보고 나의 백성, 내 자녀라고 불러주시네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그들이 살아갈 기준도 알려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계명이요, 그 계명은 곧 하나님의 속성이십니다. 저는 차를 운전합니다. 굉장히 편리한 도구인데요. 제게 차키가 주어지고 차나 교통법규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이 된다면 저는 도로의 무법자가 될 것입니다. 내가 마음대로 운전하고 싶고 내 마음대로 주차하고 싶고 내 마음대로 주행하고 싶은데 왜 이렇게 지켜야 될 게 많지? 잘 모를 때는 성가실 수 있지만 조금 더 안다면, 아, 이 교통법은 내가 안전하게 이 좋은 차를 누리게 해주려고 하는 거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하는 사람은 반드시 교통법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에게 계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내 맘대로 살게 해주세요. 왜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하시죠? 나를 옥죄이는 거 아닐까? 라고 모를 땐 생각했지만 이제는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계명을 주신 것은 바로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안전하게 그리고 누리게 살게 해주고 싶으신 바로 그 뜻이 있구나.
말씀에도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신명기 4장 1절에 이스라엘아 너희가 이 계명과 규례와 법도를 들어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리라. 너희가 들어갈 땅을 얻게 되리라. 아멘. 신명기 6장 24절에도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하셨으니 이것은 너희가 여호와를 경외하고 이 모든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다. 그리고 제가 참 좋아하는데 클라이맥스나 마찬가지입니다. 신명기 10장 12절로 13절에 봤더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 있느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사랑하고 마음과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너의 행복을 위하여 내게 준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법과 이 명령과 이 규례가요, 너희의 행복을 위하여, 이거를 바꿔 말하면 너 좋으라고 주신 거래요. 우리 이 자리에 예배드리는 모든 식구들 좋으라고 주신 것이 바로 계명입니다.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된 이상 우리는 이 십계명을 배워가는 것에 대해서 더욱더 기대하게 되고 더욱더 뭔가 행복감으로 이 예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계명을 주신 분이십니다. 시대와 상관없이 변치 않으신 분이기 때문에 21세기를 살아가는 오늘 우리도 이 계명을 지켜야 합니다. 사실 하나님을 사랑하면 계명 자체가 소용이 없죠. 어차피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을 거고 모든 신경이 아버지 중심으로 살 텐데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큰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기에 그래도 이렇게 해라 그러면 이렇게 해주겠다라고 해주셔서 주신 것이 계명입니다. 사랑하면 굉장히 단순해지죠? 연인들에게서 흔히 들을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뭐 먹을까? 당신 좋은 거요. 어디 갈까요? 당신이 원하는 곳이요. 오글거리십니까? 하지만 사랑한다면 당연한 대화입니다. 그렇다면 이거를 우리 하나님과 한번 나눠볼까요? 하나님, 뭐 좋아하세요? 그대로 하겠습니다. 어디를 기뻐하세요? 그곳을 가겠습니다. 그것을 먹겠습니다. 그렇게 살겠습니다. 어떤 옷 예뻐하세요? 그렇게 입겠습니다. 아버지만 좋아하시면 됩니다. 아버지, 뭐 싫어하세요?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살지 않겠습니다. 그것을 먹고 마시지 않겠습니다. 딱 이렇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사랑하게 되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보는 제 두 번째 계명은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싫어하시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신명기 5장 18절로 10절을 봤더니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 만들지 마는데 그 안에 위로 하늘에 있는 거, 아래로 땅에 있는 거, 땅 밑에 있는 물속에 있는 거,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고 섬기지 말아라 라고 하신 제 두 번째 계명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 나만 봐라 라고 하셨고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라고 하셨는데 또 여기서는 우상을 만들지 말라 하니까 그럼 우상은 있는 건가요? 아니요. 일단 그 오해부터 풀어드리겠습니다. 이 계명을 주신 것은 무엇이냐면요. 다른 우상, 다른 신이 있기 때문에 그 신을 만들지 말아라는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을 형상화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다시요. 하나님은 어떻게 생겼을까? 하나님은 이렇게 생겼을 거야. 막 생각하고 구상하고 초상화 만들고 그림이고 이 모든 것들을 다 전면 금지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뭔가 형상으로 만들어내는 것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요한복음 4장 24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죠. 영은 보이지 않습니다. 신명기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실 때에 어떤 형상도 보지 않았다. 보여주지 않으신 거죠. 보지 못한 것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보이지 않는 것은 그려낼 수가 없습니다. 형상을 만든다라고 한다는 것은 어떤 특징을 잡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상상할 때 하나님은 전쟁에 능하신 분이니까 뭐 근육질? 아니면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니까 손하트를 그리신 또 영원히 계셨던 분이니까 뭐 할아버지 모습? 혹은 공의의 하나님이시니까 양쪽에 저울을 드실까요? 이런 그림을 만약에 만들어낸다면 어떤 사람을 보면서 하나님 내 스타일이야. 어떤 사람은 또 하나님 내 스타일 아닌데? 아주 우스갯소리지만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성경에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 얼굴 좀 보여주십시오 라고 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모세인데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말을 안 듣고 막 송아지 우상 만들어 놓고 이들을 내가 어떻게 앞으로 끌어가지? 정말 너무너무 힘든 상황에 하나님이랑 이야기를 나누다가 하나님 저에게 당신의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라고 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민수기 33장 나오는 그 말씀은 하나님 얼굴 좀 보여주세요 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때 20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느 누구도 나를 보고 살 수 없다.
여호와 하나님을 보고서는 누구도 살아남을 수 없다. 그쵸? 그래서 모세에게 반석과 반석 사이에 숨겨놓으시고 이렇게 손으로 가리신 다음에 등을 보여주신 장면이 하나가 나옵니다. 이렇듯 우리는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시고 어느 누구도 볼 수 없는 분입니다. 이렇게 본 적도 없고 그러니까 만들지 말라고 하는데 왜 기어코 우리는 만들고 싶어 할까요? 오늘 아까 5장 8절 말씀에 봤더니 뭐라 그랬냐면 너는 자기를 위하여 라고 했어요. 즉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만드는 거래요. 우리는 본래 이 안목의 정욕, 그쵸? 봐야 좀 안심이 되고 그래서 자기 만족을 하고 싶어서 뭔가 보이는 것을 어떤 나에게 이게 있으면 좀 안심이 되고 복을 주겠지라는 기복 대상으로 삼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다른 말씀에는 너가 스스로 부패하여 라고 말씀이 나와 있어요. 부패할 때 형상을 만든다 이 말씀이신 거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 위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것이나 하늘, 해, 달, 별이죠. 짐승들, 밑에 있는 어떤 물고기들, 모든 생명체 어떤 것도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만들지 말라 하셨습니다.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세상에 스스로 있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창세기 1장, 2장을 보면 모든 것이 여호와의 손에 의해서 창조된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그런데 창조주를 창조된 어떤 다른 것으로 형상화한다. 이 만물을 만드신 분을 만든 것 중에 하나를 가지고 이게 만물주입니다 라고 하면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 되는 걸까요? 그런데 이 어리석은 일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했어요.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고 있을 때 40일 동안 밑에서 기다리는데 너무 안 오는 거예요. 모세가 죽었나 살았나 알 수 없어요. 그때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불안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불안한 마음에 아론을 찾아가서 둘러싸서 뭐라 그랬냐면 너 우리를 위하여 우리보다 앞서갈 신을 만들어라 라고 했습니다. 두려우니까 보이는 뭔가를 만들고 싶었죠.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아론이 그래 너희 딸, 아내, 아들들 다 하고 있는 그 금 귀걸이 다 가져와라. 그래서 그거를 모아다가 금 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시나요? 보아라, 이것이 너희의 신이다. 이것이 너희를 이집트에서 인도하여 낸 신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다른 이름의 다른 새로운 신을 만든 게 아니에요. 출애굽을 한 여호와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이 송아지를 만든 거예요. 그 이집트 그리고 또 이스라엘 이 근동 지역 사람들은요, 대부분 다 우상이 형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형태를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금목걸이를 씌워주기도 하고 금관을 씌워주기도 하고 그 우상 만들어 놓은 것을 가지고 퍼레이드를 벌이기도 하고 어디를 가든지 그 우상을 작게 만들어서 가지고 다니고 싶어 했어요. 왜냐하면 그 우상이 있는 곳에는 복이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럼 바꿔 말하면 그 우상이 없는 곳에는 신이 없다라고도 생각했어요. 그런 문화 속에서 살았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자기들을 인도해 내주신 여호와를 어떤 형상화 만들고 싶었던 거죠. 여러분, 무소부재라는 말을 들어보셨죠? 안 계신 곳이 없고 어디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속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어떤 물건 속에 형태 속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금송아지 만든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하여서 분노하셨어요. 화를 내셨어요. 오늘도 이 계명에 나와 있잖아요. 만들지 말아라. 어떤 형상으로도. 한 가지 사건이 더 있습니다. 모세가 놋뱀을 만들었어요. 그것을 기다란 막대 위에 달았던 적이 있습니다. 네, 잘 아시는 놋뱀 사건인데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서 열심히 가다가 그 가는 길이 막혔어요. 그래서 빠른 길보다 또 돌아가는 길을 가게 됐단 말이죠. 그래서 원망이 됐어요. 화가 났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팍 원망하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독 있는 뱀들을 확 풀어버리셨습니다. 그 독에 물린 사람들이 죽어나가기 시작하자 그제서야 회개를 하고 용서를 구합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이 불뱀들을 없애달라고 기도할 때요, 하나님께서 놋뱀을 장대 위에다가 매달아라. 그것을 보는 자는 살리라. 그리고 정말 만들었고 보는 자들은 살았습니다. 이건 참 엄청난 일인 거죠. 이 엄청난 일, 우리 다시는 이런 일들로 하나님께 원망하지 말자. 그렇게 말하면서 무엇을 했냐면 그 장대에 달렸던 놋뱀을 간직했어요. 아니, 이게 뭐 다른 게 아니라 우리가 그때 그 사건을 기억하자, 기억하자 하면서 가지고 있었던 그 놋뱀이 어느 때까지 있었냐면 열왕기 하 히스기야 시대까지 이스라엘 사람들 사이에 있었습니다. 사람들이요, 그 놋뱀에다가 향을 피우면서 분향했어요. 숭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죠? 그는 개혁의 왕입니다. 그것들을 산산조각 내면서 느후스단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 뜻은 그냥 놋 조각일 뿐이야, 놋 덩어리일 뿐이야 라고 이야기를 했죠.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셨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놋뱀을 처음부터 이건 하나님이야 이렇게 갖고 있지 않았죠? 아니, 이거를 기념하자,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잊어버리지 말자라고 시작했던 그 의미를 뒀던 물건들이 시간이 흘러가면서 의미는 사라지고 그 형태만 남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숭배하게 되는 거예요. 우상이란 게 이렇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만들지 말라라고 하신 거죠. 신약 성경에도 놋뱀은 등장합니다. 말로써요. 요한복음 3장에 놋뱀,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 바로 그 말씀을 하시기 위해서 놋뱀 사건이 등장을 해요. 다시 말하면 모세에게 말씀하셔서 놋뱀을 만들게 하신 것은 장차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에 대한 예표였던 것인데 그 의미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놋뱀만 덩그러니 남아서 그것을 분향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들. 그러면 지금은 우리에게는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 십자가. 교회 앞에 십자가가 딱 달려 있으면 분위기도 좋고 불빛도 나고 뭔가 안정감도 들고 그러신가요? 어느 누구도 십자가를 보고 그것을 하나님이다, 예수님이다 이렇게 섬기지는 않아요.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십자가의 의미, 메시지는 사라진 채 그 딱 십자가의 틀만 바라보고 있을 수도 있어요. 왜 이런 분이 있죠? 교회란 자고로 십자가가 있어야지. 적어도 십자가 앞에 있으면 기도가 잘 돼요. 만약 이런 분이 계시다면 하나님을 잘못 믿고 계신 겁니다. 그렇다면 십자가가 보이는 예배당에서는 경건하고 거룩하게 예배드리는데 십자가가 없는 일상으로 돌아갈 때는 내 마음대로 산다라는 뜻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만들지 말라고 하셨으면 하지 말아야 해요. 십자가 그런 식이면 우상이 됩니다. 혹시 십자가에다가 의미를 달아서 곳곳에 달아놓고 계십니까? 놋뱀과 크게 다를 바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지 말라 그러시는데 인간은 꾸역꾸역 합니다. 다 의미가 있는 거라며, 다 이유가 있는 거라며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합니다. 오히려 불순종하고 오히려 우상 숭배하죠. 그런 것들을 만드는 자, 절하는 자, 섬기는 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나 내 여호와 하나님은 질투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질투. 세상은 질투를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내가 가지지 못한 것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시기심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의 속성인 이 질투는 사실상 사랑에 대한 열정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아내가, 여러분의 남편이 혹은 여러분들의 이성 친구가 나 다른 남자친구 사겨, 나 다른 남편을 사랑하게 됐어. 그럴 때 무덤덤할 수 있을까요? 큰일 납니다. 이건 정말 불꽃처럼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뭐냐면 너 나만 사랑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그 사랑이 아니라 다른 것을 사랑해? 그러면 질투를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질투란 사랑하신다는 뜻인 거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을 놓친 채 다른 것을 바라보고 있을 때 질투하겠다. 야, 전 이 질투 받을 수 있다라는 것에 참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죄를 갚겠다. 여러분, 하나님을 미워한다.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을 사랑한다와의 반대죠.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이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요, 약속을 딱 하셨어요. 뭐라고요? 계명을 어기는 건 잘못된 것이고 그건 죄다. 죄에 대해서는 갚아줄 수밖에 없다. 죄를 지으면 벌이 따라오고 말씀대로 오면, 말씀대로 살면 상을 주신다는 것은 이미 정해져 있고 이거는 변하지 않습니다. 아버지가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지 않아요? 미워했어요? 벌을 받아요. 자녀, 그 자녀 당연히 함께 어려움을 당하게 되죠. 하지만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너무 사랑하면 그 사람뿐만 아니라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겠대요. 천대라고 1대냐 2대냐 3대냐 이걸 찾는 게 아니라 영원토록 그렇게 충분히 사랑을 해주시고 상을 주시겠다라는 뜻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바르게 알아야 합니다.
성경에 보면 상을 받은 사람, 벌을 받은 사람, 본보기가 된 사람이 참 많습니다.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그 뒤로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벌을 받는지 우리는 성경에서 알 수 있죠. 게다가 우리가 마지막에 나중에 그 7계명 간음하지 말라에서도 좀 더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가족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보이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만드셨습니다. 그 어떤 것도 그 형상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다 라고 할 수 없습니다. 왜 자꾸 뭔가를 만들려고 해요? 불안하니까요. 대부분의 이단은 형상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 하십니다. 보이는 것에 집착하여 그것이 있어서 안심하는 그런 너를 위하여 우상 만드는 자가 아니라 안 계신 곳이 없고 어디에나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잘 알아서 그만 바라봐라. 그분만 바라봐라. 무엇을요? 신령과 진정으로. 그렇게 사랑하면 내가 너에게 복을 줄 텐데 천대까지 복을 주리라. 아우, 하나님, 근데 이거는요, 제가 뭐 이걸 우상으로 만든다는 게 아니라 그냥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 그러셨으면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라 그러셨으니까 뭘 그렇게 <laughs> 꾸역꾸역 다 버리시고요. 안 보이셔서 오히려 더 우리와 가까우신 하나님, 내 스타일이시네, 내 스타일 아니시네, 이러지 않을 수 있어서 더 행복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이 두 번째 계명을 기억하면서 혹여 내가 이것이 있으면 좀 든든하고 의지가 되어서 그것을 마음을 두고 있는 그런 우상 숭배하고 있진 않나, 하나님인 것 같이 그것에 뭔가 기대어 있진 않는지 잘 살펴보셔서요, 다 잘라내시고 오직 영이신 하나님께 내 영으로, 내 신령으로 진정한 경배를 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만 유일하신 신이십니다. 그런데 또 그 하나님조차도 우리는 뭔가 모양으로 만들고 싶어 하네요. 눈에 보여야 안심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 그렇게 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놋뱀도 하지 말아라, 금송아지도 하지 말아라. 어떤 것도 나 여호와를 대체할 수 없다. 여호와는 영이시니 신령과 진정으로 삶의 예배, 모든 예배를 마음으로 드려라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가족 식구들이 하나님 아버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더욱더 가깝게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혹여 뭔가에 의지하려는 거, 뭔가 이게 있어서 마음이 조금 편안해지는 그런 우상, 지금까지 몰랐는데 그것 자체가 우상인 것이 있다면 다 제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알아갈 때 하나님 더 안전히, 더 하나님을, 더 아버지의 사랑을 누릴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각자에게 깨닫게 해주신 말씀대로 일주일을 아버지 되새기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